Sa pagpatak ng bawat oras ay ikaw Ang iniisip-isip ko ay Hindi ko mahihirap 어, 애들이 처음 토니를 봤을 때 반응은 당시에 둘다 엄청 어렸어서, 특히나 호영이는 뭐 3살, 4살, 서경이도 7살이라서 딱히 반응도 없었고, 그리고 토니가 성격상 조금 친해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렸던 것 같고, 서경이 호영이는 아들들이라서 그런지 예민하고 그런 거 없었어요. 에이 그건 아니지 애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네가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고 밤마다이 남자 저 남자 집으로 데려오고 그러니까 애들이 어또 아빠 묻겠네 이번에 또새 아빠는 누구야 그렇게 되게 한 거겠지 안 그래? 다음 질문. 필리핀 처음 갔을 때 힘들지는 않았는지. 이거는 필리핀 초반에 제가 너무 힘들어서 진짜, 밤에 울었나? 근데 당장 막 한국 돌아가고 싶다고 매일매일 생각했던 게, 바퀴벌레. 아, 그 바퀴벌레가 너무 많아서 그게 초반에 진짜 힘들었어요. 근데 그게 다행히도 제가, 어, 바퀴벌레약을 한국에서 찾았고, 지금은, 집에서는 바퀴벌레 못보고 살아요 아 어, 바퀴벌레 때문에 힘들었던는 거야? 감수평이 아니라 뭐 음식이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야 우리 육합이 정말 멋지다 너 필리핀이 그렇게 자랑하는구 근데 왜 필리핀 아이들한테 그리고 필리핀 친구들한테 치다말해가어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아무튼 오늘도 크라워